국제처장님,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 종교단체 정치 개입하고 그 불법 자금으로 이상한 짓 하고 하는 거 해산 방안 검토하라고 한 거 하셨어요?
예, 검토해서 보고서 제출했고 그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보고하는 것으로 계획이 잡혀.
아, 언제 보고서 내셨어요?
저번 주에 제출했어요.
나 못 받았는데.
아마 전달이 잘 안 된 모양입니다.
결론이 뭐예요?
결론이 공개적인 정보에
아니, 해산 가능한 거 아닌가 보다. 다른 얘기는 나중에 하더라도.
그러니까 그 헌법 문제라기보다는 현재로서는 이제 민법 38조의 해석 적용 문제이고, 이제 그게 이제 종교 단체가 조직적으로 굉장히 그 심한 정도의 위법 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합니다.
민법이 뭔데?
그렇기 때문에 실태가 그에 부합하는가가 일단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하여튼 저기 민법상 사단법인, 재단법인은 해산 사유가 있고, 해산 사유는 물론 법원이 최종적으로 판단하겠지만 해산 권한은 어디에 있어요?
해산 권한은 그 소관부처, 감독부처.
소관부처 해산 명령을 하면 해산 효과가 발생하죠.
예, 그렇습니다.
그게 정당한지 아닌지야 뭐 소송하면 취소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고.
예.
일본은 해산을 법원에 청구하게 돼 있는 말이에요.
예, 법원에 청구해서 법원의 판결로 주무부처가, 예, 그렇습니다.
법원이 판단하는데 우리는 주무관청이 결정하는 거군요. 재산은 어쨌든 정부에 귀속될 테고 해산되면
그거는 이제 그 대상, 그 해당 그 단체의 정관에 정해진 대로 하게 돼 있고, 정관에 정해진 바가 없으면 국가에 귀속하는 것으로 돼 있다.
정관이 정하는 거야. 하여튼 재단법인이든 개인이든 개인도 범죄를 저지르고 반사회적 행위를 하면 제재가 있는데 당연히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법인격체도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야지.
예, 이제 그 정도에 이르렀는가가 이제 확인.
네, 그거야 나중에 법원에서도 뭐 최종적으로 따져볼 수 있는 거고 그 판단은 주무관청이 한다고 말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주무관청이 어디예요?
지금 종교단체 같은 경우에는 문체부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나중에 다시 추가로 확인합시다.
예, 상세 보고하겠습니다.
네.